트임이라는 게 단순히 많이 하고 크게 한다고 좋은 건 전혀 아니에요. 필요한 위치에서 적절히 해야 되고 적절히 남겨두는 것도 중요합니다. 트임은 쌍꺼풀에 따르는 부수적인 수술이 아니라 그것도 하나의 독립적인 주연이 되는 수술 중에 하나인데 무리해서 하면 안 되고 자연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눈성형 중점진료 성형외과 전문의 박재희 원장입니다. 눈 수술을 많이 하다 보면은 트임, 앞트임, 윗트임, 뒷트임, 밑트임 이런 트임을 이제 같이 병행을 하면서 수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눈 수술하면 당연히 쌍꺼풀 절개 그런 게 메인이 되고 트임은 이제 부가적인 뭐 간단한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제 제 생각엔 그렇진 않아요. 트임도 굉장히 큰 주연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은 트임이라는 거는 단순히 쌍꺼풀을 보조하는 역할도 하지만은 그 사람의 인상이라든지 자연스러움을 결정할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이게 왜 그런 생각이 드냐면 트임이라는 거는 너무 과해도 안 되고 또 너무 또 부족하도 안 되고, 그러니까 적정한 중간선에서 타협을 하면서 수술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참 쉽지가 않아요. 제가 성형외과 의사가 된 지가 지금 거의 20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트임에 할 때 양을 어느 정도 틀지 결정하는 게 쉽진 않습니다. 그만큼 신중하게 수술을 해야 되는 트임인데 흔히들 주변에서 이 트임해갖고 이상해졌다, 이상한 싸나워 보이는 눈매를 만드는 경우도 많은데, 근데 문제는 그렇게 되면은 참 그걸 회복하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트임은 너무 과하게 하면 안 됩니다. 특히 뭐 여자 환자분들도 그렇지만 남자 환자들은 더 중요하죠. 화장도 못하고 티가 많이 나면 안 되는 그런, 너무 과하지 않게 적정한 선에서 적정한 양을 트임을 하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, 우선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이분 같은 경우는 눈이 많이 작고 답답하죠. 지금 보면은 뭐 전반적으로 딱 봤을 때 굉장히 답답한, 단순히 검은 자가 많이 안 보이는 것도 있지만 지금 보면 눈이 위아래뿐만 아니라 좌우폭도 이 환자는 좀 많이 좁아요. 그래서 눈이 위아래로도 커지고 좌우로 길어졌으면 좋겠는데 이런 환자분 같은 경우는 눈이 자체가 안구도 들어간 눈이고 또 보면 눈 사이 거리는 그렇게 멀진 않아요. 이런 경우 트임을 또 너무 과하게 해버리면 눈이 몰려 보일 수도 있고 양을 조절하면서 수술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, 이분 같은 경우에 눈매 교정을 통해서 검은 자를 키워주고 윗트임이나 뒷트임 통해서 좀 좌우폭도 좀 확보해줬는데, 우선 일단은 뭐 쌍꺼풀은 자연스럽게 해줬고 대신 검은 자가 많이 또렷해졌죠. 보통 저 같은 경우는 환자분들한테 항상 설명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, 특히 남자 환자들 같은 경우 100% 다 트면 안 된다고 말씀드립니다. 절반만 터줘야지 100% 다 터버리면 굉장히 수술한 티가 많이 나죠. 특히 이분처럼 눈 사이 거리가 멀지 않으신 분들은 윗트임이라는 용어도 쓰는데 45도 방향으로 살짝만 그 정도만 터줘야지 여기서 더 욕심을 내게 되면 오히려 안 하니만 못한 그런 수술이 되겠죠. 마찬가지 뒷트임도 뭐 뼈가 작고 함몰된 눈이라서 많이 못 트지만 한 3mm, 4mm 안팎 정도로 터주면 흉이나 부작용이 최소한으로 하면서 눈은 확실히 좌우로 길어졌죠. 그래서 눈매교정을 통해서 위아래로도 커졌지만 윗트임이나 뒤트임 통해서 좌우로 시원해 보이는 인상을 만들어줬던 케이스입니다. 이게 왜 중요하면은 다른 병원에서 눈 수술을 받으셨던 남자 환자분인데 트임을 너무 제가 보기에 과하게 한 것 같아요. 윗트임이나 뒤트임도 너무 과하게 해갖고 여기 흉이 많이 보이죠. 이런 경우는 미용상으로도 보기가 안 좋지만 기능적으로도 눈도 되게 시리고 눈물도 많이 나고 많이 불편한 결과를 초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특히 남자 환자들은 절대 무리해서 하면 안 될 것 같고, 하더라도 이런 흉이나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한도 내에서 그 정도로 해줘야지 트임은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도 타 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셨던 분인데 수술 전에 보면은 물론 약간 이게 누가 많이 보이는 것도 있지만 이 윗트임 방향으로 제대로 안 돼서 그런지 이렇게 되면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쌍꺼풀이 자꾸만 앞쪽이 내려와요. 앞쪽이 쌍꺼풀이 풀린 것 같고 눈이 자꾸만 꺾이죠. 이런 경우는 물론 쌍꺼풀 수술도 다시 해줘야 되지만 약간 당기고 있는 몽고주름을 살짝 풀어줘야지 이게 라인이 앞라인도 시원하게 보이면서 눈도 모양이 오랫동안 잘 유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트임이라는 게 단순히 많이 하고 크게 한다고 좋은 건 전혀 아니에요. 필요한 위치에서 적절히 해야 되고 적절히 남겨두는 것도 중요합니다. 적절히 어느 정도 남겨놔야지 이게 자연스러우면서도 부작용이나 그런 후유증이 적지, 이걸 무조건 많이 한다고 좋은 수술이 아닌 게 트임입니다. 그래서 정리하면은 트임은 쌍꺼풀에 따르는 부수적인 수술이 아니라 그것도 하나의 독립적인 주연이 되는 수술 중에 하나인데, 할 때는 너무 과하게 무리해서 하면 안 되고 적당히 남겨놓을 건 남겨놓고 해야지 과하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.